경남에서 50일 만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김해와 양산에 거주하는 2명의 확진자는 모두 해외 유입 관련 사례로 확인됐습니다. 집중호우 때마다 상습 침수구역의 대명사였던 마산 해안가, 올해는 그 오명을 벗어날 수 있을지 점검했습니다. 양산의 한 대학병원에서 편도 제거 수술을 받았던 남자아이가 사망하면서 수술실 CCTV 설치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경남도의회 김하용 의장과 장규석 제1부의장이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으로부터 최종 제명됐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경남에서도 부산에 입항한 러시아 선박발 코로나19 확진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창원에 머물렀던 서울 확진자 60대 부부의 동선도 추가 공개됐는데요. 경남에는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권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항에 들어온 러시아 선박발 코로나19가 경남까지 뚫고 들어왔습니다. 경남에서 확진자가 발생한 건 지난달 9일 이후 50일 만입니다. 선박 수리업체 직원으로 김해에 거주하는 60대 남성. 지난 23일 러시아 선박 페트로 1호를 수리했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선박에는 부산 157번 확진자가 타고 있었고 현재 러시아 선원 94명 중 32명도 확진됐습니다. 선박 수리업체 직원들도 일부 감염된 가운데 접촉자인 가족의 검사 결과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경남도는 확산을 막기 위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새벽 검사 결과가 나왔고 2명 모두 음성입니다. 가족들에 대해서도 증상 발현 여부를 계속 모니터링하겠습니다. 우리 도는 심층 역학조사를 위해 확진자에 대한 GPS 위치 정보와 CCTV 내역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 코로나19 확진자인 60대 부부의 경남 동선이 추가 공개됐습니다. 부부가 창원에서 머문 건 지난 15일부터 25일까지 11일간 식당과 창원 차량 등록과 등 동선이 확인되면서 최초 49명이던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는 127명으로 늘었습니다.
현재까지 104명은 음성, 22명은 진행, 1명은 무증상으로 추가 동선이 나오고 있는 만큼 접촉자는 증가할 수 있습니다.
7월 20일 오전 10시 10분부터 오후 1시까지 창원시 북면 소재 마금산 원탕 보양온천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요일과 시간대에 위 마금산 원탕 보양온천을 방문하신 분들은 가까운 관할 보건소에 연락하셔서 꼭 상담과 검사를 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한동안 뜸하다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경남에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
해외 출장 중 현지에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거제 30대 남성의 가족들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거제시는 말레이시아 방역당국으로부터 확진자로 분류된 A씨의 밀접 접촉자인 부인과 자녀 2명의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28일 등교가 중지됐던 자녀가 다니는 초등학교는 29일부터 정상 학사 일정이 진행됩니다. A씨는 지난 24일 회사 동료 9명과 함께 받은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고 다음날 말레이시아로 출국했다 현지 입국 수속 과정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27일 격리됐습니다. 창녕군에서 노인 이용시설에 대한 코로나19 방역 현장을 긴급 점검합니다. 29일부터 30일까지 이틀 동안 노인 요양시설과 장기 요양기관 22곳을 대상으로 방역 실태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창녕군은 노인시설 비상연락망과 주요 감염 발생지 방문자 사전 파악 등 추가 확진자 발생을 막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코로나19 지역 확산 예방을 위해 진해만 싱싱 수산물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진해만 싱싱 수산물 축제는 지역 특산품인 피조개 홍보와 판매를 위해 매년 9월에 열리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축제가 취소된 만큼 피조개 비대면 온라인 할인 판매 등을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마산 해안가는 그동안 비만 오면 물에 잠기는 상습 침수 지역의 대명사였습니다. 장마철 막바지에 접어든 가운데 올해 상황은 어땠을까요? 표영민 기자가 확인해봤습니다.
도로 전체가 마치 강처럼 변했습니다. 차량이 움직일 때마다 빗물이 넘실대고 바퀴 절반 이상 물이 차오릅니다. 창원시 마산 하포구의 한 해안도로는 집중호우나 태풍 때마다 도로는 물론 주변까지 온통 물바다로 변합니다.
지자체도 상세 침수구역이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창원시는 시간당 80mm의 물폭탄도 견딜 수 있는 배수 펌프장 두 곳을 새로 짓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장마 기간 창원에는 700mm 안팎의 많은 비가 내렸지만 별다른 침수 피해 없이 넘어갔습니다.
이 시설이 완공됨으로 해가지고 그 대로변의 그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에 영업을 하시는 분이 그래서 앞으로 걱정 없이 그 사업에 종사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덕분에 인근 3천여 세대, 주민 9천여 명은 한시름 내려놓았습니다.
작년에 비 피해가 많았는데 올해는 비 피해가 별로 없어요.
해안가 가까워 만조와 집중호우가 겹칠 때 물난리를 겪었던 봉암동과 양덕동도 걱정을 덜었습니다. 지난 21일 배수로 정비 사업과 배수 펌프장 준공이 완료되면서 정상 가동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름 장마는 무사히 넘겼지만 아직 안심하기 이릅니다. 기상청이 올여름 2개에서 3개의 태풍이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고한 만큼 다시 한번 취약지를 점검하는 대비가 필요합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
최근 양산의 한 대학병원에서 5살 남자아이가 편도 제거 수술을 받다 뇌사 상태에 빠진 뒤 5달 만에 숨지는 일이 발생했었죠. 유족들은 수술실에 의무적으로 CCTV를 설치해달라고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 수술실 CCTV 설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지은 기자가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국민청원에 올라온 글입니다. 편도수술 의료사고로 아들을 보낸 아빠의 바람이라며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등의 의료법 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청원이 시작된 지 일주일 만에 6만 5천여 명이 동의하는 등 수술실 CCTV 설치 문제는 전국적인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이에 대한 지역민들의 생각은 어떨까? 환자의 기본적인 알 권리를 위해 수술실 CCTV가 설치돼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걸 우리가 찾아야 될 권리지. 안타까운 사고를 우리가 다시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설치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수술실에서 의사가 아닌 다른 사람이 수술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고, 최근에는 의료기구 영업사원이 수술했다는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수술실에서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저나 우리 가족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도 없을 것 같고, 저는 수술실에서 CCTV가 설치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혹시 모를 의료사고 분쟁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달아서 공개를 해야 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만약 의료 분쟁이 일어났을 때에 뭐 저희가 증거로 제출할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제 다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CCTV를 달면은 뭐 저희가 뭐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의사들도 억울한 부분이 있을 건데 그거를 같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칫 최선의 수술을 받을 권리를 박탈당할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혹시나 중요한 수술을 하는 의사분들이 그런 중압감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생긴다면 결국 환자들에게도 피해가 올 수 있으니까요. 일단 환자 입장에서는 어느 부위를 수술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여자로서 수술실에서의 기록이 남는다는 것에 있어서 조금 찝찝할 것 같기도 하고요.
수술실 CCTV 설치를 의무화하더라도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방안도 함께 마련돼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만약에 설치가 된다면 CCTV 촬영 동의서에 동의하는 환자에 한해서 촬영을 하든 조금 세부적인 제도도 같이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CCTV가 달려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병원 측에서 제공을 안 한다 그러면 무용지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공개할 수 있는 법제화가 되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의사회는 의료인들의 진료 위축을 비롯해 환자와 간호사 등의 사생활 침해와 같은 기본권이 침해될 우려가 있다며 수술실 CCTV 운영은 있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가 지난 22일 전국의 18세 이상 500명을 대상으로 수술실 CCTV 찬반 여론을 조사한 결과 국민 10명 중 7명 이상은 수술실 CCTV 설치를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헬로TV 뉴스 구지은입니다.
경남도의회 김하용 의장과 장규석 제1부의장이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으로부터 최종 제명됐습니다. 두 의원은 지난달 당내 경선에 참여하지 않고 후반기 의장단 선거에 출마해 경남도당 윤리심판원에서 제명이 의결됐으며 곧바로 재심을 청구해 소명했지만 중앙당은 받아들이지 않고 28일 제명을 통보했습니다. 이로써 의장과 제1부의장은 무소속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김 의장은 제명 결정 무효 확인 소송 등 법적 대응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창녕 아동 학대 사건과 관련해 피해 아동이 다닌 초등학교의 교장과 교감 교사에게 경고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사건이 언론에 보도된 뒤에야 교육당국에 보고하는 등 사안 처리에 미숙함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책임을 물었습니다. 다만 사전에 학대 징후를 파악하기 어려웠던 점을 고려해 신고 의무 소홀에 대한 책임은 묻지 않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의 감사 결과 지적사항 처분 기준은 징계와 경고, 주의로 나눠져 있습니다. 창원대학교가 등록금의 10%를 학생들에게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창원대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고통을 분담하기 위해 대학생들에게 특별 장학금을 지급하는 방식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특별 장학금은 올해 1학기 등록금을 납입하고 수료학점이 있는 학생 4,600명이 대상이며 등록금 실납부액 10%를 학생에게 지급하게 됩니다. 김해시가 가야 불교의 발자국을 찾기 위해 장유폭포 일대 발굴 조사를 실시합니다. 가야문화권 조사 연구 및 정비 사업 중인 김해시는 가야 불교 사찰로 기록이 남겨져 있는 왕후사 등의 흔적 찾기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조사에는 4억 2천만 원이 투입되며 불교 유적 조사 전문기관인 불교문화재연구소가 맡습니다. 대청동 장유폭포 근처인 조사 예정지에서는 지난해 3월 한국의 사지 현황 조사 결과 통일신라 기와가 확인됐습니다. 창원시와 현대로템이 수소를 기반으로 한 미래 먹거리 창출과 수소산업 선도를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29일 현대로템 이용배 대표는 창원시청을 찾아 현대로템의 수소산업 참여 방안과 창원의 수소산업의 시너지 효과 발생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창원시는 2040 창원 수소비전을 통해 수소트램 개발과 실증 지원을 위해 수소트램 충전을 위한 각종 제도 개선과 충전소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남도 공무원 노동조합과 메디치 헬스케어가 암 조기 발견을 위한 업무 협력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경남도청 직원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췌장암과 폐암, 간암 등 발견하기 힘든 8대 암검사와 함께 도청 안의 조기암 발견을 위한 상담 코너를 마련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남도청 직원과 가족들에게 발견하기 힘든 8대암을 조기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또한 상담 코너를 통해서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서로 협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성 친화도시 창원을 조성하기 위한 시민 원탁 토론회가 29일 창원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시민활동가와 여성 친화도시 시민참여단 등 시민 80여 명이 참여해 토론하며 여성 일자리 확대와 돌봄 서비스 강화 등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5대 목표별 정책이 필요하다는 데 입을 모았습니다. 창원시는 오는 9월 2일 2차 전문가 토론회를 거쳐 창원다움 여성 친화도시 추진 목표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밀양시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아이스팩 재활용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일 아파트와 슈퍼복지관 등 5곳에 아이스팩 수거함을 설치한 복지관 관계자들은 일주일 동안 아이스팩 300개를 모아 내일 전통시장 상인들에게 아이스팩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재활용 캠페인을 추진한 사람들은 밀양시내 환경에 관심이 있는 주민 13명으로 미세 플라스틱의 일종인 아이스팩 대부분은 그냥 버리면 토양 오염의 주범이 된다며 필요한 사람이 다시 쓰는 재활용이 필요해 이 같은 캠페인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자생한방병원이 29일 여성 청소년들을 위한 위생용품 자생 엔젤박스 100박스를 창원시에 기탁했습니다. 자생 엔젤박스는 경제적인 사정으로 인해 위생용품 구입에 어려움을 겪는 10대 여성 청소년을 위한 것으로 한 명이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위생용품이 담겼습니다. 창원시는 이날 전달받은 자생 엔젤박스를 읍면동이 추천한 여성 청소년 100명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합천군에서 합천호에 체장 3cm 이상의 쏘가리 치어 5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함안군이 가야 사거리 일대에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생활 방역 중심 음식문화 개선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양산시에서 물금읍 주민자치센터 시설 전반에 대한 방역을 진행했습니다. 양산시 자원봉사센터에서 관내 취약계층 어르신에게 전달할 쿨키트 200세트를 제작했습니다. 김해시에서 외국인 근로자를 다수 고용한 기업체의 생활방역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에서 다문화 가족 관계 향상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통영시 광도면에서 코로나블루 극복을 위해 버스킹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경남 지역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서부 내륙은 새벽부터 오후 6시까지 최대 80mm의 비 예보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낮 기온 30도를 웃돌아 덥겠습니다. 해상도 구름 많습니다. 바다의 물결 최고 1.5m로 예상됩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자외선 지수가 높습니다. 차단크림, 선글라스, 모자 등을 이용해 차단하며 불쾌지수도 높아 조금씩 쉬어가면서 일하는 것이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오늘 뉴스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